안녕하세요. 정재환의 한글 상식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한글 상식, 우리말 상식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한글 상식, 우리말 상식 얼마큼 알고 계신가요? 얼마큼, 얼만큼, 얼마만큼 알고 <laughs> 계신가요? 예. 아, 요것도 헷갈리죠. 예, 어떻게 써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서울신문 똑똑 우리말. 예. 어, 역시 오명숙 어문부장님 신세를 또 지겠습니다. 얼마큼과 얼만큼. 예. 어, 세계보건기구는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변이가 델타 변이보다 전파력이나 치명률이 얼만큼 높은지를 연구 중이다. 아, 여기 이제 신문에 이런 기사가 나온 거겠죠. 얼만큼. 예. 건강기능식품 하루에 얼마큼 먹어야 할까? 예. 얼만큼과 얼마큼이 싸우고 있는 것 같네요. 위 문장에 쓰인 얼만큼과 얼마큼 중 바른 표기는 무엇일까? 잘 모르는 수요나 분량, 정도를 나타내는 명사 얼마와 앞의 내용의 상당한 수량이나 정도임을 나타내는 의존명사 만큼이 만나 이루어진 얼마만큼을 줄여 얼만큼으로 쓰는 경우를 심심찮게 볼 수 있다. 하지만 이는 잘못된 표현이다. 얼마만큼의 준말은 얼마큼이다. 예. <laughs> 얼마큼이다. 예. 나만큼, 너만큼, 대궐만큼, 학교만큼처럼 얼마만큼 역시 명사 얼마와 조사만큼이 결합한 형태다. 그런데 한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얼마만큼이 사전의 표제어로 올라있지는 않다. 대신 얼마큼을 찾아보면 얼마만큼이 줄어든 말이라고 돼 있다. 그러므로 앞에 첫 번째 예문에 들어있는 얼만큼은 얼마큼으로 바꿔 써야 한다. <laughs> 예. 예. 자, 어, 얼마만큼의 영향인지 이마만큼, 그마만큼, 저마만큼도 바른 표현이라 생각하기 쉽지만 이는 모두 잘못된 표현이다. 이 표현이 바른 것이 되려면 얼마 더하기 만큼처럼 이마 더하기 만큼, 이마? 예. 그마 더하기 만큼, 저마 더하기 만큼처럼 성분을 분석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이마, 그마, 저마란 낱말은 존재하지 않는다. 따라서 이마만큼, 그마만큼, 저마만큼은 이만큼, 그만큼, 저만큼처럼 써야 한다. 아, 아, 오늘도 굉장히 헷갈리네요. 예, 아무튼 어, 이마만큼 이런 건 없다. 예, 이만큼, 그만큼, 저만큼. 예. 어, 그리고 예, 얼만큼 아니고요. 예, 얼마큼. 예, 예. 어, 그리고 이제 에, 너만큼, 어, 주먹만큼 뭐 이런 어, 이런 경우에 만큼은 이제 이게 에, 조사, 어, 조사니까 이제 어, 이렇게 붙여 쓰는 겁니다. 예. 자, 어, 정재환의 한글 상식 어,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